시 45분 차한 대만 있다 했거든요 아레시나스 가는 게. 근데 여기는 또한시 15분서 이게 아마 티켓을 끊을 수 있는 시간 같은데 불안함. 인지 모른. 우리가 5분. 야 불안한 게 맞기는 맞네. 인포메이션 센터에는 45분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15분에 출발하는데 티켓 부스가 문을 닫고 여기 버스에서 직접 표를 타야 되면 사람이 아무도 없어. 말이 하나도 안 통해. 영어 이야. 한마디도 안 통하는. No problem. <laughs> this is a video? Yes. Video. video. Okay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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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괜찮겠어? 야이뭐야이 호텔 무슨 성이에요 레이나 크리스티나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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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가 유럽의 끝이가 말인가 <목소리> 브라이터브라이터에다 <목소리> 오다니 그냥 우리가 입국 절차를 밟고 영국령 지브롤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전화박스도 영국 전화박스에요. 영국에 왔으니까. 네. 네? 지브롤타가 유명한 게 스페인 땅 안에 있는 영국령이지만 더 유명한 건 이거에요. 여기가 지금 고양 활주로인데요. 평상시에는 이렇게 사람이랑 차들이 다니다가 비행기가 오면 이걸 다 차단해가지고 비행기가 여기다 내리고 뜨고 하는 거예요. 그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활주로라고. 저 어머니 아래 시마스가 보이는데 배 타고 오면은 요통닭걸 버스 타고 꼬물꼬물 와서 45분이나 걸렸다요 오늘은 또 다른 나라 모로코로 가는 날인데 선착장이에요 아레시라스 근데 전통 에이전시를 통틀어 너무너무 비숙이라 내가 7번째 아마도 마지막 번째 참 버림받은 여행을 갔지 황제 여행이 될 수도 있어 황제 여행 일 7명 접수했다는 두근두근 쿵쿵 <laughs> 그러고 있어요 Y también es un país de hospitalidad. Que sean las bienvenidas, señoras y señores. Se llaman Gyms. Y ahora, a la pueden ver el pasillo marítimo más largo que tenemos en todo el país. No hay gente, no hay gente. 여덟 명의 인원이여 저서복한 버스를 타고 저 카메라, 저 선글라스 낀 아저씨의 가이드를 받아가지고. 여행을 하고 있어요. 은근 재미있어요. 그래도. 근데 승글라스가 상당히 너무 이심한것 같은데? 네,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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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it said you are allowed to take a picture anywhere you like but to a person face to face もだらずな魚に色がついている。 참모로고 복적의 고양이 I'm not possible. 아이드가 나오면서 사람들이 다 흥미를 잃었다는지 사진도 안죽는다또이 상황 음, 힘들어 겠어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Hanjangi. Hanjangi, es en Bye. Bye, bye. No, no, no. Spanish. En español. Mm. <todic> eh, muy... Ehm, nos dio muchísima alegría conocerlos. Esperamos verlos pronto y hagan la traducción. Traducción, my words. <todic> 저는 베네수엘 아, 베네수엘로 왔 아! 요 야경의 배경으로 아프리카를 안녕하게 됐는데요. 모로코 투어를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실망한 것도 되게 되게 컸는데요. 그래도 같이 여행했던 사람들이 좋아서 그나마 괜찮았던 것 같고 그래도 안 하고 궁금해하는 것보다 하고 실망하고 뭐 추억하고 이런 게 있는 게더 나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안녕.